네, 모두에게 힘들었던 이천이십 년이었습니다. 어, 일 년 내내 그래도 누구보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또 아낌없는 응원과 지원이 이 시점에 필요한 분들, 바로 코로나 병동 의료진이 아닐까 싶습니다. 부산의 지역 거점 공공병원으로 코로나십구의 최전선에 있는 부산의료원 호흡기내과 김동완 과장과 함께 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상으로 저희가 연결해놨습니다. 예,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이월 이십일일 부산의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에 감염병 전담 병원으로 참 많은 고생을 해오고 계신데 현재 병원 내부 상황이 어떤지 좀 먼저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요.
네, 저희 의료원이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지정되고 지금 십 개월이 지났습니다.
네.
현재까지 어, 천사백오십여 명의 환자를 진료했고요. 최근에는 삼 차 유행이 계속 발생해서 급속도로 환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부산의료원이 확보한 이백오십구 개 음압병, 음압병상 중에서 이백여 명이 음- 입원 중이고요. 매일 열 명에서 스무 명 정도 입원과 퇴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네. 그 이제 삼 차 유행의 지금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어, 환자 확진자가 급증을 하면서 병상 부족 또 의료 인력 부족에 대한 걱정이 많습니다.
네.
현재 상황이 어떤지, 지원이 좀 잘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까?
네, 지금 병상이 대부분이 찬 상황이라서 기저질환이 없는 경증 환자의 경우에는 대부분 생활치료센터로 이송하고 있고요.
예. 네.
부산시와 긴밀히 협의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병상을 운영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의사 인력의 경우에는 저희 호흡기내과와 소아청소년과 과장님 다섯 명이 전담으로 진료를 하다가 최근에 환자가 급증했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 병원 모든 전공의와 진료과장님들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간호 인력은 중수본에서 파견된 인력이 있고 부산시에서 예산을 받아서 자체적으로도 채용하고 있지만 지원하시는 분들이 많- 많지 않고요. 채용이 되더라도 중도 포기하는 경우가 있어서 아직도 인력이 많이 부족해서 사십여 명 정도 인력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네. 여전히 인력이 부족한 부분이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앞서 많은 분들이 또 들어오셨다가 또 완치가 돼서 나가시기도 하지만 또 안타깝게 목숨을 거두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네.
뭐 많은 감정들이 교차할 것 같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아, 뭐 지금 많이 어, 힘든 상황이고요.
네네.
삼백이십여 명 정도의 의료 인력이 우리 모두 확진 환자 진료에 투입되고 있어요. 그런- 그런데 그중에 이제 입원 환자 중 절반 정도가 요양병원 환자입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의료 인력이 손길이 필요하다 보니까 우리 업무, 업무가 지금 두 배 이상으로 가중되고 있고 십 개월 동안 누적된 피로로 많은 의료진들이 많이 지쳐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네. 어, 근무 여건이 지금 그러면 어느 정도로 힘든지 저희가 좀 이해를 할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로 힘든 지금 여건에서 근무를 하고 계신지.
뭐 지금 아, 다 모든 인력이 다 투입되고 있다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지금 뭐 약간의 병상이, 어, 뭐 삼십 병상에서 사십 병상 정도의 여유가 있긴 하지만 지금 계속 매일 입원과 퇴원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고, 모든 의료 인력들이 다 해도, 어, 많이 부족한 상황이고, 다른 뭐 의사 인력뿐만 아니라 다른 뭐 간호 인력과 그 밖에 임상병리과, 뭐 영상의학과 직원들 모두 다 거의 지금 상황에서는 번아웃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피로의 누적이 지금 쌓일 대로 쌓인 그런 상황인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뭐 이제 실제로 확진자들을 치료하면서 감염에 대한 우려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또 어떤 개인 생활에 있어서도 상당한 제약이 따를 것 같은데 어떤 그런 두려움이라든지 불편함 이런 것들은 없으십니까?
뭐 저는 뭐 특별히 그런 거는 없지만 뭐 퇴원 후에 우리 일주일 뒤에 외래로 오시는 코로나 환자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편견으로 많이 힘들어들 하십니다.
네.
이미 완치된 환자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오히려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는데 우리 사회에서 코로나 환자들에 대해서 많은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저희 의료진에 대해서 뭐 편견의 시선들도 있었지만 지금은 그런 인식들이 많이 개선되어서 지금 각계각층에서 의료진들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기존에 병원에 있던 뭐 일반 환자들은 다른 데로 다 전원이 된 겁니까?
예, 지금은, 어, 병동이, 모든 병동이, 어, 코로나 환자들로 입원이 가능하고 이전에 입원했던 환자들은 다른 병원으로 전원이 된 상태입니다.
예. 예. 백신 공급 접종이 언급되고 있습니다만 이게 언제 끝날지 사실 불명확한 부분이 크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새해가 다가오는데 앞으로의 전망이라든지 아니면 또 어떤 희망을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뭐 지금 뭐 좋은 백신이나 치료제가 나온다고 해서 당장 뭐 몇 개월 내에 코로나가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네.
뭐 그래서 뭐, 어, 그런 누구나 방심하는 사이에 코로나에 감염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환자분들이 나중에 그 뭐 코로나 환자들에 대한 불편은, 불편한 시선을 거두어 주시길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우리 국민들이나 시민들은 잘 해내왔다고 생각하고요. 내년에도 생활 방역을 지키면서 코로나를 잘 극복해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네. 과장님 뭐 개인적인 소망 있으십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laughs> 어, 빨리 끝나는 거죠. 지금 코로나의 상황이, 예, 빨리, 예, 끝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뭐, 뭐, 많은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고 있는데 그것이, 그것들이 빨리 허가가 돼서 빨리 제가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끝나는 것. 네.
많이 적용이 되고요.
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함께 지금 고생하고 계신 의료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같이 좀 얘기해 주신다면요, 끝으로.
예, 지금 뭐 저희가 병동에 가보면 뭐 우리 제가 담당 의사긴 하지만 의사들보다 우리 간호사들이 정말 많이 힘들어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정말 수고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분들이 아니라면 정말 코로나 환자들이 코로나 환자를 치료하는데 저 혼자만의 힘이나 뭐 이런 걸로 되게 가능하지 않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부산의료원의 다른 간호사분들이나 다른 영상의학과나 임상병리과 선생님들 너무 감사하고 수고한다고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마 많은 부산 시민분들이 이렇게 헌신하는 의료진들을 믿고 지금 열심히 코로나와 싸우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쁘신 와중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